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십육 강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읽으면 따라 읽어주세요. 店内に飲食物を持ち込まないでください。店内に飲食物を持ち込まないでください。 매장 안으로 음식물을 가지고 들어오지 말아주세요. 이건 가게 갔을 때 듣거나 또는 써져 있는 거 읽을 법한 그런 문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店内는 가게 안, 매장 안을 뜻하는 말이고요. 飲食物, 이거는 음식물입니다. 持ち込まないでください. 기본형은 持ち込む, 물건 등을 반입하다 또는 의논거리나 용건 등을 가지고 오다 이런 뜻을 갖습니다. 여기서는 持ち込まないでください 했으니까 가지고 들어오지 말아주세요. 반입하지 마세요. 이런 의미로 쓰인 거고요. 持ち込む란 동사 같은 경우에 持ち込み, 반입이라고 하는 명사형도 많이 쓰이니까 함께 알아두세요. 오늘은 込む가 쓰이는 복합동사 알려드릴 텐데요. 복합동사라는 것은 두 개 이상의 동사가 결합하여 새로운 의미를 갖는 동사로 보통은 일반 동사 플러스 보조동사의 형태를 갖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書き込む, 문장의 행간이나 여백에 글을 써넣다, 기입하다, 글을 올리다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冷え込む란 동사가 있는데요. 갑자기 기온이 내려가다, 추위가 몸속까지 스며들다, 거기다가 관계가 악화되다 이런 의미도 갖습니다. 그럼 예문 만들어 볼까요? 인터넷에 비방 글을 올리는 건 그만둡시다. 어, 블로그나 게시판에 실제로 남을 해하는 그런 글을 게재하는 것뿐만 아니라 남의 영상이나 글에 악플을 다는 거 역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인터넷은 ネット, ネット라고 하시면 되고 비방글, 악플은 誹謗中傷, 誹謗中傷라는 표현을 쓰도록 합시다. 아까 제가 글을 올리는 거, 기입하는 거 뭐라 그랬어요? 書き込む, 書き込む라는 거 쓰도록 하고요. 그만둡시다 이럴 때 그만하다는 やめる예요. 그러니까 그만둡시다 했으니까 やめましょう 이렇게 바꾸기로 하고 문장 만들게 되면 ネットに誹謗中傷を書き込むのはやめましょう。ネットに誹謗中傷を書き込むのはやめましょう。 글을 올리는 것이라고 해서 명사화 시켜줬으니까 書き込むの 뒤에 이제 の를 붙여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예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꽤 쌀쌀해져서 이불에서 나가는 게 힘들다. 지금은 이불 걷어차야 될 정도로 너무나 더운 날이지만 세월이 하도 빨라서 돌아서면 또 겨울이 와 있겠죠? 자, 아침 저녁 이럴 때에는 朝晩, 朝晩 쓰시면 돼요. 뭐뭐으로라고 해서 뭐 뒤에 붙일 필요 없고요. 꽤 이럴 때는 だいぶ, だいぶ고 쌀쌀해지다, 기온이 내려가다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冷え込む, 冷え込む를 쓰도록 하고요. 이불은 布団, 布団입니다. 자, 그리고 힘들다, 어렵다 이럴 때는 辛い, 辛い를 쓰도록 하는데 문장 만들기 전에 쌀쌀해져서라고 했잖아요. 저희 좀 전에 공부했던 거 한번 응용을 해봅시다. 어떤 변화를 나타내는 표현인데 점점 나에게 다가와. 그럴 때는 동사 뒤에 뭐 붙인다 그랬어요? 何々てくる를 붙여줘요. 그래서 冷え込んでくる 이게 바로 점점 쌀쌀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쌀쌀해져 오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문장 만들게 되면 朝晩だいぶ冷え込んできて布団から出るのが辛い。朝晩だいぶ冷え込んできて布団から出るのが辛い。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십육 강 수업 마치겠습니다. 오늘부터 오 일간 공부하게 되는 복합동사 역시 여러분들의 표현의 폭을 많이 넓혀줄 테니까 빠짐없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